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뉴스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북한이 잘 따라와주고 있다며 좋은 일이 있을 것 같다고 밝혔습니다. 그런데 북한 김정은 위원장은 마이크 폼페오 국무장관의 핵목록 신고를 거부하며 제재 해제를 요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박승혁 기자의 보도입니다.
허리케인 피해 지역 방문에 앞서 기자들을 만난 트럼프 대통령은 2차 미북 정상회담에 앞서 북한에게 무엇을 받아낼 것이냐는 질문에 좋은 일이 있을 것이라고 답했습니다.
Now, North Korea is coming along very well. Relationships are very good. I think a lot of good things will happen.
북한 문제는 복잡하다면서도 그동안 누구도 해내지 못한 일을 짧은 기간에 이뤘다고 덧붙였습니다.
It's complicated. We've done things in 3 or 4 months that nobody's done in 70 years. But I think North Korea is coming along very well.
전날 언론 인터뷰에서도 지금까지는 훌륭한 성과를 이뤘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제재를 해제할 준비를 하고 있느냐는 질문에는 우리는 오바마 행정부가 아니라며 제재를 해제하지 않을 것이라는 기존 입장을 다시 강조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북한의 김정은 위원장은 마이크 폼페오 국무장관의 4차 방북 당시 비핵화 첫 단계인 핵 리스트 제출을 거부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김 위원장은 핵 목록의 일부라도 제출해달라는 폼페오 장관에게 종전선언을 통한 미북 간 신뢰 구축이 먼저라면서 미군 유해 반환 등 성의 있는 조치를 이미 취했으니 미국도 상응해 경제 제재를 해제해야 한다고 주장했다고 일본 요미우리 신문이 보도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국무부는 협상 내용을 밝힐 수 없다면서 싱가포르 정상회담에서 한 북한의 비핵화 약속을 지킬 수 있도록 계속 대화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VOA 뉴스 박승혁입니다.
스티브 비건 미 국무부 대북정책 특별대표가 러시아를 방문해 한반도 문제를 논의합니다. 이고리 모르굴로프 러시아 외무차관은 기자들에게 16일 비건 특별대표를 만나 한반도 정세와 관련한 전면적 협의를 진행할 것이라고 말했다고 타스통신이 보도했습니다. 앞서 지난주에는 북한 최선희 외무성 부상이 모스크바를 방문해 북중러 외무차관 회담에 참석했었습니다. 에마뉴엘 마크롱 프랑스 대통령은 북한이 구체적 비핵화 의지를 보이기 전까지는 유엔 안보리 제재가 계속돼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마크롱 대통령은 한국 문재인 대통령과 정상회담 후 공동 기자회견에서 북한이 구체적인 핵 미사일 폐기 의지를 보여주길 희망한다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또 현 단계에서 북한과 외교 관계를 맺을 계획은 없다고 밝혔습니다. 미국 연방 하원 의원들이 트럼프 대통령에게 재미 이산가족 상봉을 2차 미북 정상회담의 의제로 올려달라는 서한을 보냈습니다. 하원에서는 또 북한의 일본인 납북자를 포함한 외국인 납치자들의 석방을 촉구하는 결의안도 발의됐습니다. 김카니 기자입니다.
미 연방 하원 의원인 브래드 셔먼과 제럴드 코놀리, 디나 티투스는 지난 11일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에 서한을 보냈습니다. 2차 미북 정상회담 때 재미 이산가족 상봉 문제를 인도주의적 관점에서 가장 우선되는 의제로 삼아달라는 내용입니다. 의원들은 2000년 이후 21번의 남북 이산가족 상봉이 이뤄졌지만 한국전쟁 후 가족과 이별한 재미 이산가족들은 약 10만 명이나 된다고 지적했습니다. 또 재미 이산가족 상봉은 안전하게 이뤄져야 한다며 상봉 방식도 검토할 것을 권고했습니다. 하원 외교위 내에서는 납북자 석방을 위한 결의안이 발의됐습니다. 결의안을 발의한 공화당 토머스 게럿 의원은 미국이 1970년대부터 북한의 일본인 납치자 문제를 인지해오고 있다면서 국제사회는 북한을 정확히 바라봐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There's no parallel currently to the evil of the DPRK historically. So bringing light to things like these abductions, I think hopefully creates global pressure for them to act differently.
미국 내 북한 인권단체는 이번 결의안을 환영했습니다.
The resolution will play a very important role in focusing attention on the abduction issue.
2차 남북정상회담 일정이 확정되진 않았지만 의회에서는 재미 이산가족 상봉과 납북자 문제 등 인권 문제에 대한 의제 설정 요구가 활발해지고 있습니다. VOA 뉴스 김칸입니다.
국제금융기구 중 하나인 세계은행이 북한은 세계은행의 금융지원 대상이 아니라고 밝혔습니다. 세계은행 측은 북한에 대한 지원 계획을 묻는 VOA 질문에 북한은 세계은행 기구의 회원이 아니므로 지원받을 자격이 없으며 비회원에 대한 지원은 주주들의 승인이 필요하다고 설명했습니다. 앞서 김동연 한국경제부총리는 지난 13일 김용 세계은행 총재를 만나 적절한 시기가 되면 북한 개발 지원을 위해 세계은행이 역할을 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VOA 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